여러분, 그 카리타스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카리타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저기 그림이 보이죠? 이제 한 젊은 여자와 나이 드신 노인이 있는데요. 젊은 여자가 뭐 하고 있습니까? 잘 안 보이세요? 젖을 어린아이에게 먹이듯이 남자에게 젖을 먹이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세요? 아니, 목사님 왜 저런 야한 그림을 설교 시간에 띄울까? 여러분, 저 이 그림의 제목이 카리타스, 사랑이에요, 사랑. 이 사랑이라고 하는 말, 우리 말로는 하나입니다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희랍어로는 여러 개가 있잖아요. 참 사랑이라는 말에 이제 단어가 많은데, 열정적인 남녀 간의 사랑을 말할 때 우리 에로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헌신적이고 조건 없는 사랑을 얘기할 때에 아가페적인 사랑이다. 그런데 이웃에 대한 사랑을 카리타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카리타스라고 하는 말, 이제 영어에서 charity라고 하는 이 기부, 자선한다는 그 단어가 여기서 나왔는데, 이 카리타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이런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단어가 이 카리타스. 이탈리아 피렌체 시내에 붉은 벽돌로 된 그런 성당이 있습니다. 성 암브로지오도 산탐브리조라고 하는, 영어로는 성 암브로시우스 성당이 있는데, 그 성당 인방, 그 밑에 이제 돌을 얹고서 거기다가 이제 뭐라고 라틴어로 글을 새겨 넣었냐면은 카리타스, 카리타스가 있는 곳에는 신이 있다. 하나님은 사랑과 함께 계시다. 이제 그런 뜻인데요. Ubi caritas ibi Deus라는 말이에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 꼭 같은 이 제목으로 이 톨스토이라고 하는 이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가 단편을 이제 썼어요. 신기료 장수, 그러니까 이 신발을 꼬매는 신발 수선 작업을 하는 그런 이 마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마틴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를 꼭 만나주세요. 저의 집에 좀 찾아와 주세요. 제가 일하는 작업 현장에서 꼭 주님을 뵙고 싶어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소망 하나가 있다고 하면은 이 마틴에게는 하나님 뵙는 건데, 그래서 하나님이 오실 것 같아요. 예, 꿈에 하나님이 오시겠다 하는 그런 뉘앙스, 어떤 그런 의미를 주신 것 같아가지고, 아, 이게 내일은 주님이 꼭 오실 것 같다. 그래서 정성껏 음식을 장만하고 준비를 했는데 주님이 안 오시는 거예요. 근데 길가에 참 불쌍한 아이들, 굶주린 또 어른들, 이렇게 참 눈에 막 밝힌 겁니다. 너무 굶주린 아이들이 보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아이들 그리고 그 굶주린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을 대접하려고 했던 그 음식을 맛있게 먹였어요. 측은지심이 일어나가지고 정성껏 대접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이 마틴이 어떤 이상한 영감에 끌리듯이 성경을 펼쳐서 읽게 됐는데, 거기 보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지극히 가난한 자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하는 그런 성경 구절을 읽게 됐어요. 그래서 이 마틴이, 아, 그 굶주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 우리 집에 오셨다 가신 거구나. 굶주린 사람의 모습을 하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이제 단편인데요. 우리가 인간으로서 정말 성령 충만해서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사랑은 에로스도 아니고 필리아도 아니고 카리타스입니다. 그러니까 희랍어로는 우리가 아가페 그러는데 이제 라틴어로 우리 카리타스. 옛날 중세기에는 한 천 년 가까이 라틴어로만 이제 성경을 보았잖아요. 그래서 카리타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아가페를 이제 번역한 것이 카리타스고, 이 카리타스를 희랍어로 이제 번역한 것이 이제 아가페인데, 그러니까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사랑을 카리타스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희랍어로 이제 하면은 이제 아가페지면은 라틴어로 하면은 이 번역을 하면 조금 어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가페보다는 조금 덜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지고의 사랑, 숭고한 사랑을 카리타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 charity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 러브라고 하는 그 단어가 바로 이, 이 카리타스입니다. 그러면 그 구스타프 말러라고 하는 이 말러라고 하는 그 음악가가 있습니다. 이 작곡가는 이 카리타스라고 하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이게 심포니 이제 넘버 에잇, 그게 천인이라고 하는 이제 그 곡인데, 그 Symphony of the Thousand이라고 하는 이제 그 교향곡에서 그 첫머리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소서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성령님이시여, 살아있는 샘이여 불꽃이여 카리타스여 이곳에 오시옵소서. 그렇게 이 교향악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카리타스는 사랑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뜻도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을 부를 때에 카리타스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폭이 넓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이게 사랑장이라고 하고 여기 사랑에 대한 정의, 사랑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장이에요. 모든 문장을 통틀어서 사랑에 대해서 너무나 아름답게 멋있게 묘사한 아주 수준 높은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있는 말씀을 내 삶에 구체적으로 참 실천하는 정말 충만한 은혜를 나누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덜란드를 여행하는 분들은 깜짝 놀라는 경험을 한다 그럽니다. 암스테르담에 있는 국립미술관, 거기 라이크스 미술관이 있는데 거기에 페베르 루벤스라고 하는 미술가가 그린 Roman Charity라고 하는, 그러니까 로마인의 사랑, 숭고한 로마인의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그림을 보기 때문에 거기 작품을 관람할 때에 거기 보면은 아까 여러분들 보신 그 그림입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손과 발이 묶여있는 어떤 나이 많은 노인이 있잖아요. 그 노인에게 젊은 여인이 손으로 자기 젖을, 젖가슴을 물려줘요. 그러니까 노인이 젊은 여자의 젖을 빠는 그런 그림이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이 그림을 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많이 놀라는 <laughs> 그런 표정이야. 아니, 어떻게 설교 시간에 저런 걸 갖고 왔나. 수의를 입은 노인은 젊은 여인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커다란 가슴을 고스란히 드러내가지고 이 아버지에게 가슴, 이 젖가슴 이걸 다 물려준 여인은 그 노인의 딸이에요. 이 노인은 로마에 대항해서 싸운 독립투사였습니다. 로마 정권은 이 노인을 체포해가지고 감옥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가장 잔인한 형벌을 내렸는데 음식물 반입 금지, 음식물 투입하지 마라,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노인에게 밥을 주지 말라고 하는 명령이 떨어지니까 감옥에서 그렇게 고생을 하는데 음식물이 공급이 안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서서히 서서히 굶어 죽어가는 겁니다. 뼈만 앙상하게 나타나. 딸은 이 소식을 들었는데 해산을 했어요. 아기를 낳아가지고 몸이 퉁퉁 부른 그런 상태예요. 그런 무거운 몸으로 감옥을 찾았어요. 왜? 아버지 임종을 보기 위해서죠. 뼈만 앙상하게 남은 아버지를 바라보는 이 딸의 눈에 핏발이 섰어요. 아니, 이럴 수가. 마지막 숨을 헐떡이는 아버지 앞에서 무엇이 부끄러워요? 부끄러울 게 뭐가 있어요? 여인은 아버지를 위해서 가슴을 풀었어요. 그리고 아버지 입에다가 자기 젖꼭지를 물렸습니다. 아버지를 면회한 딸이 마침 아이를 낳아서 정말 젖이 흐르던 그런 상태인데 해골이 앙상한 아버지에게 그 모유를 먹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간수가 이걸 보고 얼마나 놀라요. 그래서 상부에다 보고를 해가지고 나중에는 황제가 특별 사면령을 내렸습니다. 이 그림이 카리타스, 로마인의 진정한 사랑. 여러분, 이런 사랑, 정말 아버지를 향한 이 딸의 지극한 효심이고 애국심의 발로예요. 굶어서 죽어가는 시몬, 내 딸 페로가 몰래 감방에 들어와가지고 아버지에게 그녀의 젖을 먹인다는, 여러분 정말 이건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저도 목회하면서 이 카리타스적인 사랑을 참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게 잘 안 됩니다. 참 힘들어요. 우리 강여인 권사님이 너무 허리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데 제가 기도할 때마다 정말 우리 강 권사님 좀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그 사랑이 카리타스적인 그런 사랑이 되게 해달라고 카리타스, 카리타스 제가 그걸 되뇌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에 우리 정순정 권사님이 또 이 친교 이렇게 준비하고 또 음식을 이렇게 나르시다가 그냥 넘어져가지고 인대가 다쳤더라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얘기 듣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정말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육신적인 건강과 영적인 건강, 이 건강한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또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정말 건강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노인과 여인의 이 숨은 얘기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고 막 비난을 해요. 아, 저거 포르노 아니냐? 저런, 저런. 그런데 본질을 알고 나면은 눈물을 글썽입니다. 이 루벤스라고 하는 이 미술가가 참 사실주의 화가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암스테르담에 있는 그 미술관에 가서 이 그림을 보면 그것도 자리를 못 댄다 이거예요. 얼마나 생생하게 그렸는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저질이라고 말이야. 어떻게 저런 그림을 국립박물관에 걸릴 수가 있나 막 비하하고 막 그렇지만은 어떤 사람 내용을 아는 사람은 야, 이런 성화는 달리 없다. 그렇게 격찬을 하는 거예요. 이 그림 아래 부분에는 이런 글이 써 있어요. 교만과 아집 그리고 편견을 버려야 세상이 보인다. 여러분, 그러니까 편견이 있으면요, 먼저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은 본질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가끔 본질은 보지도 않고 그냥 비난의 화살을 막 쏘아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본질을 알면 시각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그런 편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그 중에도 사랑이라고 하는 말. 이 고린도는 어떤 도시냐? 저 희랍, 오늘날 그리스에 있는 도시인데, 여러분, 희랍은 철학이 굉장히 좀 꽃피었던, 철학이 굉장히 발전한 아주 뭐 추상적인 이론이 대단한 그런 소피스트 이 학자들이 집대성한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희랍 모든 서양 철학이 희랍에서 나왔다 그러잖아요. 철학의 뿌리가 희랍에서 나왔는데 그 중심되는 도시가 고린도 도시. 야, 사람들이 자기 철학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얼마나 아름다운 문장을 사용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말을 이렇게 잘합니다. 그래서 이 희랍 사람들이 문장이 기가 막히게 발전했고 수사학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렵기도 하지만은 심오한 그런 철학이 깃든 그런 사상이기 때문에 이 희랍 철학을 평생 연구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문장만 발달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여러 가지 정말 이 문학적인 그런 그 기교라든지 이런 게 많이 이제 발달해가지고, 여러분 뭐 그리스 로마 신화라든가 이 그리스에 나온 그런 스토리들이 얼마나 재밌는 거 많아요. 우리 어렸을 때 그걸 많이 읽으면서 들으면서 이제 자랐는데, 지금도 아테네라고 하는 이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에 가면은 이런 이 희랍 철학자들이 직접 변론을 하고 또 토론을 하고 그리고 연설했던 그런 광장들이 계속 보존이 되어가지고 이제 성지, 이 순례, 이 성지 순례라든지 관광 가는 사람들이 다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도 거기 갔잖아요. 아테네 가가지고 그래서 철학자들과 막 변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부활 신앙을 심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은 바울이 성공하지 못했어요. 뭐 에베소라든지 뭐 고린도라든지 뭐 바울이 얼마나 많이 선교하고 전도하고 교회를 많이 세웠습니까?
데살로니가라든지. 그런데 아테네만은 교회를 못 세웠어요. 아테네 전서, 아테네 후서, 아니면 아테네 교회 뭐 이런 말이 성경에 없어요. 바울이 그렇게 정성을 기울였지만 여러분 얼마나 그 철학자들의 그 변론이 참 발달했는지 바울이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테네에는 씨가 먹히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테네에만 거기 이 교회를 못 세운 까닭이 거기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오늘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랬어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 내가 아무리 말을 찬란한 말을 현란한 말을 수사하고 그걸 가지고 막 이렇게 상대방을 설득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이건 울리는 구리 같다, 꽹과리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쇠붙이가 부닥치는 소리 같은 얼마나 멋있는 표현입니까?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하고 찬란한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건 쇠붙이에 불과하다고 말이에요. 쇠붙이가 부딪힌 덩덩거리는 소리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 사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믿음이 그렇게 좋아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절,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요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가 생깁니다. 오해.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 얻어요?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그랬잖아요. 믿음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런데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마다 믿음, 오직 믿음, 믿음 그렇게 공부해 왔는데 여기 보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 믿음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닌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랬는데 아, 사랑으로 구원받는 거구나. 믿음이 없어도 사랑으로 구원받는 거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 봉착하게 되면 아하, 사랑이라고 하는 인간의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로마서가 강조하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산다는 걸 부정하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의 사랑이에요. 예수 안의 사랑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끌어내셨어요. 그래서 독생자 아들 예수를 세상에 내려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희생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예수님의 사랑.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의 행하심과 우리를 살리신 그 아름다운 주님의 그 공로, 이걸 우리가 믿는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희생해 주신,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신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이 은혜가 바로 사랑입니다. 따라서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너무 십자가에서 사랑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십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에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내 몸을 불사르며 내어줄지라도 라는 말. 이 말을 생각할 때 저는 민주화 운동 때 우리 학생들 중에도 그런 학생이 있고요. 뭐 분신자살하는 그런 노동자들도 있었어요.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 여러분, 저 청계광장에서 이러더니 전태일 열사라는, 뭐 열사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들을. 뭐 근데 저는 그들의 행동을 폄훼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요. 그러나 개인적으로 절대 그런 행동을 찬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육신을 불살른다? 여러분, 뭐 이렇게 자살한다고 하는 거 이게 옳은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분실 자살하지 마세요. 자살하시면 안 됩니다. 내 몸을 불사르게 할지라도 분신하면서까지 사랑하지만, 그러나 그게 진정한 사랑이 아니면 말이죠, 아무 유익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랑이 먼저지 다른 모든 것을 쟁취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는 율법이 육백십삼 개나 있다 그래요. 저는 세보지는 않았지만은 이 육백십삼 개 율법이라고 하는 것 다 지키려고 유대인들이 벌벌 떨면서 하지만은 사랑이 없으면 그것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서로 정말 정성으로 사랑하는 이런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영국의 어느 주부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내 아이가 와서, 그러니까 사랑하는 그 아들이 있는데 그 아이가 와가지고 뭐라고 써서 종이를 엄마에게 건네주었다. 그러니까 손에, 손을 앞치마에 닦고서 그 종이를 받아 읽었다. 그랬더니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잔디 깎은 값 오 불, 가게 심부름 오십 센트, 엄마 가게 간 동안 동생 돌봐준 값 이십오 전, 쓰레기 버린 일 일 불. 이렇게 청구서를 보냈는데 거기 토탈 금액이 십사 불 칠십오. 이 아이가 잔뜩 이 종이를 엄마에게 건네고서는 기대를 합니다. 그 아이를 보면서 내 마음속에는 뭔가 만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그래서 내가 펜을 들어서 종이에다 쓰기를 아홉 달 동안 뱃속에서 너를 키워준 값 무료, 아플 때마다 잠 못 자고 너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간호해준 값 무료, 수년간 너를 위해서 투자하고 너를 위해서 흘렸던 눈물 모두 다 무료, 모두 다 더했더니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거저구나, 무료구나. 너의 걱정으로 가득 찬 날, 너의 장래를 위해서 많은 염려를 했던 것 다 무료. 너를 위한 충고와 지식, 학비 모두 무료. 장난감 전부 무료. 음식 다 무료란다. 내 아들아, 이런 걸 다 더해보니까 내가 너에게 해준 모든 것은 다 무료란다. 아이가 이걸 읽더니요, 그 커다란 눈에서 눈물이 뚜룩뚜룩 떨어져요. 그러면서 나를 올려보면서 말하기를, 엄마, 엄마 정말 사랑해. 엄마 사랑해. 그러고 나서 펜을 들어서 이 아이가 크게 뭐라고 썼다. 엄마! 됐어. 완불. <laughs> 엄마 다 치르셨어. 그래.
다 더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의 값이라는 것은 무료입니다. 진정한 은혜, 진정한 사랑은 무료예요. 여기 어린 아이가 한 초등학교 일 학년쯤 됐겠죠? 이 아이가 엄마를 위해서 나름 일을 했겠지. 그러니까 뭐 쓰레기도 치우고 마당도 쓸고 뭐 동생도 돌보고 뭐 좋은 성적도 받고 그러니까 아마 proud 해가지고 엄마에게 당당하게 청구서를 요구한 것 같은데, 엄마 돈을 줘요. <laughs> 엄마가 지혜롭게 반응을 한 거죠. 그래서 뒷면에다 이렇게 적은 거죠. 내가 아홉 달 동안 너를 뱃속에다 지니고서 고생했지만은 그거 다 무료야. 너를 위한 교육비 다 무료야. 눈물을 닦고 네가 아플 때 간호해 준 것, 내가 너를 위해서 한 것 다 무료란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사실을 진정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이 아들이 눈물 글썽이면서 엄마를 칵 부둥켜 안고 말해요. 엄마 사랑해. <laughs> 알도록 깨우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이를 낳아서 기른다는 게 보통 아니잖아요. 이거 보통 일입니까? 이 아이가 자라서 정말 사회에 홀로 설 때까지 부모가 얼마나 정성을 다 기울입니까? 그때까지 들어가는 시간, 그 정성을 생각하면 그 무엇으로 환산할 수가 있어요? 뭐 돈이라는 게 그게 뭐 그렇게 가치를 매길 수가 있어요? 생명을 있게 해준 은혜인데 말이에요. 그런 은인인 부모에게 함부로 한다는 것. 여러분, 이게 뭐 환산할 수 없는, 계산할 수 없는 게 카리타스 사랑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사랑은 이렇게 부모와 자식 간에 이루어지고 부부 간에 이루어지고 우리 성도 간에 이루어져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진짜 사랑은 값으로 계산할 수 없어요. 무료! 무료예요. 진정한 사랑, 카리타스 사랑, 무료를 우리는 함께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앙교회 공동체 안에 이 카리타스 사랑이 넘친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여러분, 신앙을 측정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아, 저분 사랑이 얼마나 지고한가, 얼마나 사랑이 많은 분인가. 그게 바로 그분의 신앙, 신앙의 척도. 우리 교인들 모두가 이 카리타스 사랑 안에서 큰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보살핌 속에 잘 지냈고 부활의 소망을 안고 부활하신 주님을 송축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왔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고 우리 형제자매들 서로 카리타스 사랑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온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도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